다섯 번째 내용이죠. 여기 첫 번째는 드래그해서 그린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또 하나는 클릭한다라고 했죠. 근데 클릭을 하면 별은 radius가 아까 반지름이라고 했는데 반지름이 두 개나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. 근데 두 개인 이유가 뭐냐면 기본적인 별은 점이 내부적으로 안쪽으로 다섯 개가 있고 바깥쪽으로 점이 다섯 개가 있죠. 이렇게 안쪽 바깥쪽에 점을 연결한 이 원의 반지름이 두 개라는 얘기예요. 이렇게. 보통은 어, 일 번이 이 번보다 보통 큽니다. 그래서 바깥쪽이 일 번이고 안쪽이 이 번인 게 일반적인데, 예, 꼭 이렇게 그려야 되냐? 뒤집혀도 그려지긴 합니다. 일 번과 이 번이 뒤집혀도 그려지긴 한다. 근데 일반적으로는 radius 일 번이 바깥쪽 원이다라는 거죠. 그냥, 아, 참고적으로. 그 다음 포인트는 여러분 다섯 개. 원래 전체 다 따지면 열 개인데 다섯 개로 돼 있네요. 그게 이제 안쪽 바깥쪽이 같기 때문에 이분의 일 크기죠. 이분의 일 개수. 즉 바깥쪽 안쪽 따지면 열 개입니다. 근데 그거의 절반 다섯 개. 포인트 수 얘기하는 거죠. 만약에 여러분들 포인트를 십이라고 쓰고 오케이 해보세요. 별 모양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. 별의 포인트 수. 여러분 드래그 했을 때 방향키의 역할이 뭔가 있을 겁니다. 그렇죠? 얘도. 자, 이렇게 우리가 shift하고 그 다음에 Alt키, Alt는 복사였고 그릴 때는 shift하고 방향키를 썼는데, 그럼 얘는 shift는 가로하고 세로가 같은 크기로 그려진다라고 했거든요. 근데 얘는 다르게 못 그립니다. 아예 그릴 때 가로와 세로가 무조건 같은 크기로 그려져요. 그러니까 shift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. 그럼 방향키는 해보죠. 방향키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윗방향키, 아랫방향키를 눌러보면 방향키를 쓸 수 있는구나. 그릴 때 shift하고 방향키가 뭔가 동작을 하는구나. 그걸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죠? 포인트 수죠? 그러면 여러분 조절 못하는 게 하나 있네요. 뭐죠? 클릭했을 때 포인트는 분명히 조절했어요. 그럼 조절 못하는 게 뭐가 있느냐? 크기? 그럼 요 크기, radius 일과 이의 크기. 크기는 어떻게 해요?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 조그맣게 그릴 수 있고, 이렇게 크게 그릴 수 있고. 근데 그거 말고 바로 radius 일과 이의 차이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. 자, 요거 선택해서 지워보겠습니다. 일단 지우시고 delete. 컨트롤 키로 조작을 하면은 알원과 알투 사이의 그 크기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합니다. 다 같이 크게 그리면 안 되고 조그맣게 그려야 돼요. 그렇게 조그맣게. 마우스 안 뗐습니다. 자, 마우스를 이렇게 딱 클릭하고 마우스는 계속 누르는 상태. 마우스 떼면 안 돼요. 컨트롤 키를 누릅니다.
마우스는 계속 누르고 있어요, 지금. 컨트롤 키도 누릅니다. 그리고 바깥쪽으로 드래그합니다. 뾰족해질 거예요. 이렇게 바깥쪽으로. 잘 되나요? 뾰족해졌죠? 마우스하고 컨트롤 둘 다 다 안 뗐습니다. 지금 이렇게 드래그해서 밖으로 뺐어요. 이렇게 뾰족해졌죠? 놓을 때는 동시에, 두, 동시에 다, 다, 다 놔도 되는데 마우스 먼저 떼고 컨트롤 떼고. 반대로 할 때는 거꾸로 크게 그리셔야 돼요. 거꾸로 크게. 자, 이렇게 크게. 컨트롤 안 눌렀어요. 그냥 크게. 되나요? 마우스 안 뗐어요. 컨트롤 누르면, 두 번째 컨트롤 누르는 거죠? 컨트롤 누릅니다. 자, 그리고 아까 밖으로 빼면 어떻게 돼요? 뾰족하게 되죠? 이번엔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요. 이렇게 안으로. 안으로. 밖으로 빼면 뾰족해지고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요. 안으로. 그리고 뗄 때는 뭘 뗀다고요? 마우스 먼저 손 떼고 키보드 컨트롤 떼고.